하, 이제 매도 좀 해달라고 좀 그만해. 내가 너 같은 찐따 새끼한테 매도해주려고 스트리머 된 게 아니야. 아무리 매도가 좋다지만 내 입장에선 그냥 더럽고 발정난 돼지 새끼 같아. 너는 벌레 새끼가 너 좋다고 따라다니는 게 좋아? 실제로도 너 좋다고 따라다니는 건 모기 새끼밖에 없잖아. 찌질한 스토커 새끼 주제에 치근덕대지 마. 진짜로 역겨워. 건전하게 연애를 하던가 친구랑 놀러 다니던가 해. 아, 맞다. 아싸 새끼 주제에 친구가 있을 리가 없지? 미안해. 아니, 미안하지도 않네. 돼지 새끼가 사람 말을 알아들을 리가 없잖아? 이제 매도 좀 해달라고 좀 그만해. 내가 너 같은 찐따 새끼한테 매도해주려고 스트리머 된 게 아니야. 아무리 매도가 좋다지만 내 입장에서는 더럽고 발정난 돼지 새끼 같아. 너는 벌레 새끼가 너 좋다고 따라다니는 게 좋아? 실제로도 너 좋다고 따라다니는 건 모기 새끼밖에 없잖아? 찌질한 스토커 새끼 주제에 치근덕대지 마. 진짜로 역겨워. 건전하게 연애를 하든가 친구랑 놀러 다니든가 해. 아, 맞다. 아싸 새끼 주제에 친구가 있을 리가 없지? 미안해. 아니, 미안하지도 않네. 돼지 새끼가 사람 말을 알아들을 리 없잖아. 아니야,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미안하다고. 내가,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아파하지 마, 미안해. 아프라고 하는 게 아니야. 미안하다고.